안녕하십니까, 최수호입니다. 어느 할배의 세상 사는 이야기, 오늘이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시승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 왜 하필이면 테슬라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아, 자율주행 시스템을 갖춘 전기 자동차면은 어떤 자동차도 이제 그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엊그저께 그, 어, 지인 한 분이 저희 가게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테슬라를, 테슬라를 몰고 오셨는데, 어, 테슬라를 타보니까 여러 가지로 편리한 점이 많더라. 마치 그 운전사 하나를 고용한 것처럼 지가 알아서 다 운전을 해준다. 뭐 손 하나 까딱 안 해도 이렇게, 어, 목적지만 지정을 해주면 다 데려다 주더라. 그러면서 이제 한번 타보라고 권유를 하셔가지고, 어, 옆자리에 이제 탔습니다. 그 차 안에 들어갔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뭐 속도계도 없고 유량계도, 연료계도 없고, 그 다음에 온도계도 없고, 알피엠 미터도 없고, 또 뭐, 뭐 타이어 공기압 측정 뭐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라디오도 없고 에어컨 켜는 것도 없고. 다만 그 커다란 그 컴퓨터 모니터, 그 노트북만한 컴퓨터 모니터 하나만 대시보드 위에 덩그마니 하나가 이렇게, 어, 장착돼 있더라고요. 근데 지인이 그 모니터에, 어, 이렇게 디스플레이된 목적지를 갖다가 손가락으로 꾹 누르니까 그 차가, 어, 파킹돼 있던, 어, 파킹 칸에서 저절로 후진을 하더니 그 주차장을 조심스럽게 이렇게 그 사람을 피해 가지고 운전해서 그 큰 길까지 가더니 거기서, 어, 좌측 좌회전 깜빡이를 켜더니, 어, 왼쪽에서 또 오른쪽에서 달려오는 여러 차들이 이제 간격이 충분한 안전 거리가 유지됐을 때 서서히, 어, 좌회전을 해가지고 이제 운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지인이 오 퍼센트를 이제 그 규정 속도에, 어, 덧붙여서 프로그램을 해놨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 퍼센트 정도면은 뭐 이제, 어, 경찰 단속에 걸리지가 않죠. 근데 목적지에 도착하니까, 어, 여러 칸의 그 파킹 스팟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갖다가, 어, 지인이 손가락으로 누르니까 정확하게 그 파킹 스팟에 지가 알아서 파킹을 했습니다. 이야, 이거 참 편리한 물건이구나. 참 신기한 <laughs> 대박이구나. 만약에 그 나, 노인들이, 어, 밤에 운전 어렵고 또 백내장이라든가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시력 약해지고 그러면 이제 운전이 어려워지는데, 그런 분들이 밤에, 어, 운전할 때 이게 있으면은 참 편리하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테슬라뿐만이 아니고 어, 뭐 스마트폰, 그 다음에 인공지능, 그 다음에 로보틱스, 그 다음에 또 뭐, 또 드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현대적인 어, 문명의 이기 발명품들이 거의 전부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발명품들이 처음 나온 거는 제 생각에는 어, 미국의 그 정치, 경제, 또 사회, 문화 시스템이 개인의 창의력을 존중해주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을 수용을 하고 또 외국의 어, 여러 이민자를 받아들여서 그 중에서 이제 또 열심히 아메리칸 드림을 일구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또 어, 미국 사회에 기여하고 뭐 이제 이래서 그런 훌륭한 발명품들이 맨 처음 미국에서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그 발명품들이 미국에서 나오는데 그걸 갖다가 어, 그게 상용화 돼 가지고 만들어서 팔아먹을 때는 또 이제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서 이제 어, 미국에다 팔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의 어, 무역 적자가 누적이 되고 재정 적자도 쌓이고 그러고 보니까 이제 미국의 이번에 새로 그 들어선 정부에서는 어, 관세 장벽을 쌓아서 외국에서 들여오는 물건에 이제 어, 높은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그 자유무역에서 보호무역으로 회귀를 한 거지요. 그리고 어, 여태까지 외국의 여러 나라들이 어, 미국에 바가지를 씌웠어. 미국을 깝대기를 베껴 먹었어. 어, 미국의 그 값싼 물건을 막 덤핑으로 팔고 그래가지고 말이지. 그 미국의 실업자가 생기고 미국의 제조업이 붕괴되고 그래서 안 되겠어. 이제 앞으로는 어, 미국 땅에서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제조업의 르네상스가 일어나야 돼. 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물론 미국에서 다 만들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은 워낙 그 미국이 그 인건비도 높고 어 뭐 지디피가 높으니까 뭐 인건비가 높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에서 생산할 때보다 그 경쟁력이 떨어지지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들면은 같은 물건을 만들어도 뭐 품질은 더 좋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값이 뭐 몇 배, 몇십 배 이렇게 어, 오르기 때문에 그 소비자들한테도 좋은 일은 아니겠지요. 그리고 각 나라마다 또 잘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뭐 한국은 조선, 철강, 또 자동차, 반도체 뭐 이제 이런 걸 잘하고, 또 대만은 반도체 파운드리가 또 이제 강하고, 또 다소 이제 좀 어, 뒤처진 어, 저개발국에서는 어, 무슨 봉제, 와이셔츠라든가 또는 옷이라든가 또는 그 가발이라든가 또는 장난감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생활용품 이런 것들을 이제 어, 또 값싸게 또 잘 만들고요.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이제 국제적인 분업인데, 아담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어, 분업 이론을 어, 잠깐 예를 든 적이 있습니다. 핀 공장 얘기인데, 핀 공장에서 한 사람이 모든 공정을 자기가 다 어, 맡아서 하면은 하루에 스무 개를 만들었답니다. 근데 이제 이걸 열대 사람이 공정을 나눠가지고, 예를 들면은 뭐 핀을 구부리는 사람, 또 머리 꼭대기만 만드는 사람, 또 이렇게 뭐 또 이렇게 어 잠그는 사람, 또 도구만, 이렇게 이제 여러 공정별로 어, 나눠서 했더니 어, 한 사람의 생산성이 이십 개 만들던 사람이 사천팔백 개를 만들었답니다. 무려 이백사십 배나 생산성이 증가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분업 이론은 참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지요. 그래서 이제, 어, 이 분업 이론이 이제 나라에서도 이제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건데, 그래서 미국은, 어, 잘하는 게 원천 기술을 또 발명 이런 걸 잘하니까, 어, 그런 발명품의 그 상용화를 위한 설계도, 기본 설계를 만들고, 그 설계도에 따라서 외국에서는 또 뭐 주물도 만들고 또 가공도 하고 또 페인트도 칠하고 뭐 이제 조립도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더 싸게 이제 할 수 있는, 어, 그런 또 제조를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상품들을, 어, 미국에도 또 수입해 들어오고 또 다른 여러 나라에서도 이제, 어, 질 좋은 상품을 갖다가, 어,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어, 소비할 수 있으면은 그건 뭐 모든 나라에 좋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또 미국이 이제 이렇게 세계 유일의 슈퍼파워로 또 세계 모든 나라의 존경을 받고 있는 거는, 물론 뭐 미국 싫어하는 나라도 <laughs> 있습니다만은 그 사람들도 속으로는 또 미국을 또 따르고 자기 아들은 또 미국에 유학을 보낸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어, 미국이 이런, 어, 창의력, 그 다음에 다양성 존중, 또 이민자, 그 이민 나라니까 이민자들 수용, 뭐 이제 여러, 여러 가지 그 미국의 장점이 결합이 돼가지고 그런 우수한 발명품들이 나오고 또 미국이 계속 부강해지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미국 시민의 한 사람이니까 미국이 앞으로도, 어, 계속 부강하고 강하고, 어, 그런 나라가 돼가지고, 어, 전 세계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을 리드하고 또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들을 갖다가 이상을 실현나가는 그런 훌륭한 나라가 되기를 저도 마음속으로부터 빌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불러드릴 노래는, 어, 김광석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기에, 어, 어줍지 않은 노래입니다만은, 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듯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나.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내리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어느 하루 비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면 그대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어느 하루 바람이 젖은 어깨 스치며 지나가고 내 지친 시간들이 창에 어리면 그대 미워져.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제 우리 다시는 사랑으로 세상에 오지 말기. 그립던 말들도 묻어버리기. 못다한 사랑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